안녕하십니까, 38선 농원입니다. 오늘 8월 20일입니다. 지금 이제 저녁 6시가 다 돼가는데요. 지금 그 윗밭 고추 정리를 이제 다 끝냈어요. 일단은 끝냈는데 아주 힘들었습니다. 고추가 너무 많이 달리고 그러다 보니까는 따서 미처 마음은 바쁘고 따가지고 또 저는 이제 꼭물을 안 하고 다 이제 꼭지째 따기 때문에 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리고 또 뭐냐면은 지금 여기 지금 고추를 이렇게 땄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이 밭은 여기 이 품종 같은 경우는 제가 딴 게 아니에요. 저는 이거 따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잠깐 보실까요? 고추를 따고 나면은 다 이렇게 잎까지 정리하면서 고추를 따요. 잎까지 정리하면서 고추를 땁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은 이렇게 해야지 후반전 고추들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탄저도 더 많이 생길 때고 이제 벌레도 많이 끼고 할 텐데, 아무래도 통풍 관계도 있고 그 노엽들을 제거하고 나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고추가 병해충에 노출되는 게 좀 덜하겠죠. 아, 이거 땄는데도 벌써 한 4일 됐나요? 그런데 벌써 이렇게 벌써 또 중단이 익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다 끝냈다 그러는데 돌아서고 나니까 또 바로 따야겠네요. 제가 오늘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 제가 한 6개 품종 하는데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한 4개 품종은 제가 내년에 재배를 한다 그렇게 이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오늘 그 고추 중에 하나예요. 지금 이 고추가 뭐냐면 지금 이게 상단이잖아요. 최상단이에요. 그런데 올 같은 폭염에도 고추를 이렇게 잘 달았어요. 이걸 이제 고추들 이제 길쭉길쭉하죠. 이거를 갖다가 이제 살을 많이 찌워야 되는데, 그래서 요즘 이제 비료 공급에 대해 약간 고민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둘둘둘 가지고 이제 관주를 하고 하는데, 그래서 지금 이걸 더 키우려고 그러면 둘둘둘을 가야 될지 아니면 한 번쯤 바꿔줘야 될지, 그래서 저는 내일을 한번 가리 비율이 높은 후기용을 한번 써주고, 그 전에 제가 질산칼슘하고 요 전번에 이제 둘둘 썼으니까는 또 이제 가리지 비료를, 가리 함량이 높은 비료를 한번 관정 비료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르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이 고추가 후반 착과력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과가 일정하게 다 예뻐요. 이건 더 후반전이 더 기대를 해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후물고추를 이제 목표로 농사를 짓기 때문에 특히 이제 후물에 달리는 고추들을 제가 유심히 보는데 상태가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고추 방금 전에 수확을 했다 그랬죠. 수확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좀 안 좋은 것들이 좀 떨어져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정리하느냐 그러죠. 그런데도 벌써 고추가 이렇게 시뻘개요. 이게 땅 고추예요, 오늘.
어제 오늘 딴 고추인데도 이렇습니다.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고추를 익혀 따기 때문에 겉에서 볼 땐 다 익었어도 조금은 좀 완숙과를 따려고 해요. 그래야 건과 품질이 잘 나와요. 그래서 이제 건과 품질 생각하고 해서 지금 요거는 이제 며칠 내에 따야 될 것 같네요. 바로 이제 그 정도입니다. 이 고추는 참고적으로 팔방미남이라는 고추예요. 제 영상에서 아마 제일 많이 소개된 품종인데, 이게 제가 올해 처음 심은 고추인데 이게 지금 상단이죠. 아주 최상단은 아닌데 상단이고, 바로 중상단, 중단이요. 중단 고추가 이렇게 좋아요. 이게 지금 다 고온기에 착과된 고추잖아요. 예, 고온기에 착과된 고추인데도 이렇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고추의 장점이 뭐냐면은 열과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뭐냐면은 올해 비가 많이 오다 보면은 고추들이 빠지는 현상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고추 빠지는 것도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생리장애가 별로 없고 칼슘 결핍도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뭐냐면은 건과도 좋아요. 이것을 건과는 제가 함부로 말씀을 드리진 않을 거예요. 참고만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그 건과를 갖다가 결정하는 이유를 그 고추 건조에만 두질 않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양분을 어떻게 밸런스 있게 단단하게 잘 키웠느냐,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말려봤는데 어떤 분들은 또 건과가 별로라는 분도 있고, 근데 제가 볼 때는 마음에 들어요. 아주 좋아요. 빵빵하게 아주 색깔도 잘 나옵니다. 이것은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똑같은 고추라도 누가 심고 누가 관리를 하고 누가 어떻게 건조시키냐에 따라서 그 품질의 그 차이는 천차만별입니다. 이 고추를 지금 다 따내고 났는데도 고추가 이 정도예요. 이 고추 이제 팔방미남 바른 씨드 건데요. 일단 중단 상단이 좋아요. 그렇다고 누구나 중상단이 좋지는 않아요. 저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정보들을 봤는데 이 고추 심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하고 똑같은 다 결과를 내지 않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고추가 올해 지금 상당히 괜찮습니다. 아마 명불허전이라고 제 생각이 들어요. 제가 그 농사가 뭐 경력은 일천한데 제가 몇 년 동안 지어본 품종 중에서는 아마 명불허전이라고 평가를 해도 제 마음에 그 정도로 쏙 드는 품종입니다. 이제 지금들 벌써 이제 고추들 농사꾼들은 농사 지으면서 다음에 고추 품종 고민해요. 오늘도 이제 다녀가신 분도 계시고 저희 농장 방문하신 분도 계시고 한데, 그 참고만 하세요. 참고하시고 이제 어떤 품종이든 간에 키우는 그 재배력이 엄청 중요하다는 것은 꼭 간과하지 마시고, 무조건 이 품종 심으면 무조건 잘 된다, 그렇게 접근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